삼성전자의 올 하반기를 책임질 사 세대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Z 플립포와 갤럭시 폴드포. 전작인 갤럭시Z 폴드 쓰리에서 방수 그리고 S펜 지원이라는 엄청난 개선을 이루어냈기 때문에 과연 올해는 어떤 업그레이드가 있을지 상당히 궁금해지죠. 지금까지 이야기가 나왔던 갤럭시Z 폴드포의 업그레이드 요소는 힌지 구조의 변경으로 인한 무게 경량화, 그리고 올해 초 여러 매체들을 통해 언급되었던 빌트인 S펜, 갤럭시 노트처럼 기기 안에 내장하여 휴대할 수 있는 S펜이었습니다. 접을 수 있어 휴대하기에는 크게 무리가 없으면서도 디스플레이 크기가 큰 갤럭시 폴드에서 S펜을 쓸 수 있다는 것은 상당한 메리트로 다가오는데, S펜을 휴대하기 위한 별도 케이스 없이 갤럭시 노트처럼 기기 내 수납 공간이 생긴다면 갤럭시 폴드의 존재 의미는 지금보다 훨씬 커진단 말이죠. 그런데 개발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었던 건지 아니면 S펜보다는 다른 것에 먼저 우선순위를 두는 건지 우리가 가장 원치 않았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이스유니버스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갤럭시Z 폴드포는 빌트인 S펜을 가지지 않는다. 폴드포는 더 작아지고 얇아질 것이다. 아무도 벽돌을 좋아하지 않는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S펜의 내장보다는 무게 경량화와 두께 감소에 집중한다. 즉 이전 폴더블 스마트폰들처럼 폼 팩터의 완성도에 집중하겠다는 의미로 보입니다. S펜을 수납하지 못하는 것은 상당한 아쉬움으로 다가옵니다. 지금 폴드 쓰리에서 S펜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별도로 휴대를 해야 하죠. 가방 같은 곳에 따로 보관하지 않는 이상 분실 위험이 있는데 폴드의 S펜은 또 전용 S펜이기 때문에 가격도 고가이며 이 분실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S펜 수납 케이스를 장착하게 되면 부피와 무게가 증가되어 안 그래도 다른 스마트폰 대비 떨어지는 휴대성이 더 떨어지게 됩니다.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빌트인 S펜이었으나 다음 기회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나마 S펜 수납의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 긍정적인 측면으로 보자면 S펜 수납 공간을 할당하지 않게 되면서 생기는 공간으로 배터리 용량을 키울 수 있다는 거겠죠. 아직까지 확실한 건 없지만 이번 소식처럼 S펜이 없던 일이 된다면 그 아쉬움을 달랠 수 있을 만큼 두께 감소와 무게 경량화가 이루어졌으면 하네요. 애플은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맥세이프 액세서리의 사용성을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출시된 맥세이프 배터리 팩이 펌웨어 업데이트 이후 더 빠른 칠 점 오 와트 속도로 충전이 가능해졌습니다. 애플의 지원 문서에 따르면 이동 중에 칠 점 오 와트 출력으로 충전하려면 맥세이프 배터리 팩을 최신 펌웨어로 업데이트를 진행하라 안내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팩을 아이폰에 연결하면 펌웨어 업데이트가 자동으로 시작되게 됩니다. 칠 점 오 와트 충전이 가능한 배터리팩의 펌웨어 버전은 이 점 칠 버전입니다. 주의사항으로 맥세이프 배터리팩 업데이트는 아이폰에 연결 시 최대 일주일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빠른 업데이트를 원하신다면 맥 컴퓨터나 아이패드에 연결하여 펌웨어 업데이트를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맥세이프 배터리팩은 애플이 출시한 공식 액세서리 중 좀 실망스러운 액세서리에 속했습니다. 전원 커넥터를 연결하면 십오 와트 충전이 가능하지만 커넥터 없이 배터리팩 단독으로 충전하게 되면 오 와트 출력, 서드 파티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에 비해서 그렇게 큰 메리트는 존재하지 않았죠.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맥세이프 배터리팩의 사용자들에게 사용성 개선에 체감이 되었으면 합니다.
칠 점 오 와트 충전을 지원하는 기기들은 당연하게도 맥세이프를 지원하는 아이폰 십이 이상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갤럭시Z 폴드4와 맥세이프 배터리 팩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